반갑습니다 여러분, 코인을보다 채널의 김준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구독자분께서 저희 소통방에서 질문을 주셨던 플로우코인에 대해 간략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오후 열두 시 십오 분에 구독자분께서 질문을 주신 내용인데요. 플로우코인 물려있는데 지금이라도 팔고 롱칠까요? 라고 질문을 주셨네요. 일단 영상을 통해 빠르게 설명해 드릴 거고, 화면에 보이는 부분과 같이 저희 소통방에 들어와 편하게 질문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보이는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번호로 소통이라고 문자 주시면 저희 단체방에 입장시켜 드릴 테니 편하게 연락 주시고 단체방 들어오셔서 함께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보이는 미공개 종목의 경우 단기간 내에 엄청난 상승이 예상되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 및 소통방 회원분들에게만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데, 이러한 대장 코인 하나 정도는 포트폴리오에 넣어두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또한 지금 보이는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번호로 종목이라고 문자 주시면 저희 단체방 안내 후 해당 종목을 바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종목의 경우 보이시는 바와 같이 엄청난 상승 그리고 하락 후 몇 년째 횡보를 하면서 매집을 이어왔고, 이제 막 엄청난 상승이 나올 것이라 보이며 제가 예상하는 상승 디데이까지 며칠 남지 않았으니 빠르게 연락을 주시는 분들은 더 유리할 듯 하고요. 자, 일단 플로우코인에 대해 아주 간략히 설명을 드리자면, 플로우는 대체 불가능 토큰, 즉 엔에프티와 디앱 생태계를 위해 설계된 블록체인입니다. 디퍼랩스가 개발을 했으며 크립토키디 등으로 유명하고, 대표적인 특징으로는 보이시는 바와 같이 빠른 거래 속도, 낮은 수수료, 메타버스 게임 엔에프티 프로젝트와 결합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이 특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러한 내용은 크게 와닿지도 그리고 중요하게 느껴지는 부분이 아닐 거라 생각합니다. 당장 내가 보유한 플로우 코인의 앞날이 어떻게 되는지, 만약 내가 물려있으면 포지션을 어떻게 정리해야 하는지 등이 궁금하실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바로 차트를 가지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플로우 코인의 일봉 차트를 보겠습니다. 업비트 차트를 가져왔는데 일봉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 거고, 볼린저 밴드를 보조지표로 설정해 말해보겠습니다. 영상을 촬영하는 현재가 기준으로 약 육백 원 정도이며 상장 직후 최고가 천삼백 원대를 기록했으며 이후에는 보이시는 바와 같이 지속적인 하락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거래량은 최근 들어 다시 증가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 사실 급등하는 코인의 전형적인 패턴이라 할 수 있습니다. 초기에 주목을 받은 이후 차익 매물이 쏟아져 하락하고 이후 바닥을 다져가며 상승 기회를 엿보는 상황이라 할 수 있는데, 자, 일 차 진입 전략으로는 오백팔십 원 부근의 지지를 확인한 이후에 분할 매수를 통해 보유 수량을 늘려가다 칠백 원을 돌파했을 때, 그리고 칠백오십 원에서 절반 익절. 자, 그런 이후에 의미가 있다, 거래량이 의미가 있다라고 판단이 된다면 칠백오십 원에서 절반 익절, 그리고 구백 원에서 남은 수량을 모두 익절하면 되겠습니다. 이 차 진입 전략으로는 엔에프티와 메타버스 산업의 이미지 회복 시 플로우코인의 재평가가 충분히 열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 관점으로 대응하기보다는 중장기 매집용 코인 관점으로 바라보면서 조금씩 매집해 수량을 늘려가는 방법 또한 플로우코인에 대해서 추천을 드립니다.
플로우코인의 경우 현재는 변동성이 전무하다 볼 수 있지만 과거에는 정말 그 변동성이 어마무시한 코인이었다 할 수 있어요. 고로 코인 시장을 전체적으로, 즉 거시적인 시각으로 모든 상황을 판단해가면서 각 상황에 맞게 대응하면 될 듯합니다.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어려울 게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혼자서 매매하시기에는 어려울 거라 생각합니다. 함께 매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보이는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번호로 소통이라고 문자 주시면 저희 단체방에 입장시켜 드릴 테니 편하게 연락 주시고 단체방 들어오셔서 함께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면에 나는 사고 팔고 여러 번 하기는 귀찮고 엄청난 수익이 날 수 있는 코인 하나만 사놓고 편하게 기다리면서 수익을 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미공개 종목을 알려드릴 테니 저희 단체방 회원분들과 함께 종목을 받아보세요. 지금 보이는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번호로 종목이라고 문자 주시면 저희 단체방 안내 후 해당 종목을 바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종목의 경우 제가 예상하는 상승 디데이까지 얼마 남지 않았으니 빠르게 연락을 주시는 분들은 더 유리할 듯 하고요. 자, 그럼 다시 정리해 말씀을 드릴게요. 현재 플로우코인이 가진 재료와 기술적 시그널 등 모든 게 너무 좋아요. 너무 좋은데 모든 코인은 재료적 이슈가 다 좋습니다. 그게 문제예요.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코인들 중에서 상승할 코인, 즉 롱을 칠 수 있는 코인 또는 하락할 코인이죠. 즉 숏을 칠 수 있는 코인을 잘 골라야만 하는 건데 어려울 게 없어요. 그냥 저희 소통방에서 정보가 나오는 대로 참고하셔서 같이 매매하시면 되는 거예요. 다들 본인만의 기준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착각입니다. 대부분이 없어요. 근데 본인들은 몰라요. 본인들이 포모에 의해서 매수를 하고 있다는 걸요. 포모에 의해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고점에 물리는 겁니다. 애초에 물린다는 말 자체가 나오면 안 되는 거예요. 왜냐? 원칙에는 반드시 손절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저는 백 번 매매를 한다면은 백 번 모두 똑같이 원칙을 지킵니다. 이게 어려운 거예요. 백 번을 기계적으로 매매를 할 수 있다는 부분이 정말 힘든 겁니다. 이걸 해내야만 코인 매매로 돈을 벌 수 있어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해냈잖아요. 어려워하지 마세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정말 어렵다, 도와달라, 혼자서는 도저히 못하겠다 라고 느끼신다면 지금 보이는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번호로 소통이라고 문자 주시면 저희 단체방에 입장시켜 드릴 테니 편하게 연락 주시고 단체방 들어오셔서 함께 매매하시면 되니까 걱정 마시고요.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참고해 함께 매매하신다면 보다 안전한 수익 그리고 엄청난 수익을 보실 수 있을 거라 저는 확신합니다. 다음 영상 또한 저희 소통방에서 구독자분들이 질문을 주신 부분들에 대한 답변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상 마치겠습니다.